안녕하세요. 바쁜 여러분들의 소중한 통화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은 내 차를 보유하고 있으면 자금 마련이 편리한 자동차 담보대출, 중고차 담보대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국내 1호 대출 디자이너.
오토담보 중고차론 타시던 승용차로 자금 마련 도울게요. 어떤 상품인지 한번 볼게요. 순서는 대상 고객, 대상 차종, 가능한도, 대출금리, 상환기간, 상환 방법, 불가 항목 순으로 전달해 드릴게요. 대상 고객은 본인 명의 차량을 갖고 있는 모든 분이 다 해당합니다. 또는 부부 공동명의도 가능합니다. 대상 차종은 국내차, 수입차, 전 차종이 가능합니다. 가능한 한도는 최소 500만원에서 최대 7천만원까지 가능합니다. 대출금리는 최저 9.9에서 최고 19.4%까지 가능합니다. 대출 상환기간은 최단 12개월에서 최장 72개월까지 가능합니다. 상환 방법은 원리금 균등분할, 원금 균등분할이 가능합니다. 불가 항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현재 연체 중이신 분, 법인 명의 차량, 연식이 10년이 넘은 차량, 주행거리 20만 초과, 택시와 렌트 이력, 타인 공동명의, 화물 관련 차량, 고액 체납 등 압류가 걸려있는 차량은 불가합니다. 보통 우리가 한도를 확인할 때 중고차 시세 대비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다릅니다. 주택신용대출처럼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많은 장점으로 한도를 넉넉히 내주는 하이브리드성 상품처럼 중고 오토론도 중고 시세가 작더라도 본인의 신용 및 소득에 따라서 한도를 추가로 부여해주는 하이브리드성 상품입니다. 신용이 좋거나 소득이 많으시면 중고 시세보다 한도가 더 넉넉히 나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불가 항목에 해당되셔도 연락 한번 주세요. 또 가능한 방법을 최대한 좀 확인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물 관련 차량 중에 1톤 이하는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상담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할부가 있어도 추가로 한도가 반영되거나 또 대환을 하면서 여유 한도를 가질 수 있는 상품이니까 기존 할부가 있더라도 문의해 주세요. 이상 간단히 내 차를 보유하고 있으면 자금 마련이 괜찮은 중고자동차 담보대출 오토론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담을 받고 싶은데 많이 걱정이신가요? 마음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락처는 영상 밑에 상세 설명란에 확인해 주시고요. 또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더 좋겠어요. 그리고 영상을 준비하는데 여러분은 많이 부족합니다. 더욱 노력해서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관련 다양한 영상, 또 여러가지 꿀팁 등 도움될 만한 영상을 저희 채널에 모아놨습니다. 꼭 한번 들려서 봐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많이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